여러분, 오늘 아침에 수돗물을 틀었는데 갑자기 이상한 냄새가 났던 경험 있으시죠? 아마 대부분 그 물을 바로 버리셨을 겁니다. 저도 예전에는 그랬거든요. 하지만 30년간 물과 환경 속 미생물을 연구해오면서 깨달은 건 우리가 수돗물 냄새에 대해 정말 많은 오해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 어떤 날은 수돗물에서 냄새가 날까요? 왜 끓이면 괜찮아질까요? 왜 어떤 전문가는 오히려 안심해도 된다고 말할까요? 이런 질문들은 제가 현장에서 가장 많이 받아온 질문이기도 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수돗물에서 냄새가 나면 당황하시죠. 특히 시니어분들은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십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냄새가 나는 물이 오히려 더 안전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시죠? 염소 냄새는 사실 물이 제대로 소독되었다는 증거입니다. 흙냄새는 자연스러운 미생물 활동의 결과죠. 하지만 우리는 이런 냄새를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해왔습니다. 이런 잘못된 인식 때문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불필요한 걱정을 하고 계실까요? 수돗물 냄새는 위험 신호일까요? 아니면 정상 신호일까요? 안녕하세요. 건강한 노후정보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 영상에서 그 오해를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30년 연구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정말 알아야 할 진실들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도 이런 궁금증 가져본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 말씀드릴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지인의 어머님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내용이었거든요. 70대 이순옥 어머님께서 어느 날부터 갑자기 수돗물에서 냄새가 난다며 물을 거의 드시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가족들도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심각해지더라고요. 밥도 물로 짓지 않고 생수를 사다가 밥솥에 넣으시고 차도 사다 둔 생수로만 끓이셨죠. 심지어 양치할 때도 생수를 쓰셨다고 해요. 한 달 만에 생수값이 20만 원이 넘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그날따라 염소 냄새가 조금 강했던 날이었습니다. 사실 여름철에는 수온이 올라가면서 미생물이 증식하기 쉬워져서 정수장에서 염소를 조금 더 넣는 경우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순옥 어머님은 그런 사실을 모르셨던 거죠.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가족들이 걱정이 되어서 저에게 상담을 요청하셨어요. 제가 설명을 드리고 나서 잠시 물을 받아두었다가 사용하도록 바꾸고 끓여서 드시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며칠 지나지 않아 불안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냄새의 정체를 알고 나니 마음이 먼저 편해진 거죠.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67세 박정혜님께서는 정수기를 새로 설치했는데도 가끔 물에서 흙냄새가 난다며 연락을 주셨어요. 알고 보니 정수기 필터는 염소는 제거해주지만 지오스민이라는 자연 발생 물질까지는 완전히 걸러내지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박정혜님은 정수기만 설치하면 모든 냄새가 사라질 거라고 생각하고 계셨던 거예요. 설명을 듣고 나니 오히려 안심이 되셨다고 하더라고요. 비싼 정수기가 고장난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현상이었다는 걸 아셨거든요. 지금은 냄새가 날 때만 물을 조금 받아뒀다가 사용하신다고 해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시죠? 이런 중요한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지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정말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물에 대한 생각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히 알게 되실 거예요. 첫 번째는 불필요한 지출을 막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순옥 어머님처럼 한 달에 20만 원씩 생수 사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두 번째는 건강에 대한 불안을 덜 수 있다는 점이고요. 세 번째는 올바른 물 관리 방법을 배워서 가족 모두가 안심하고 물을 마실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작은 이해 하나로도 생활이 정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30년간 연구하면서 만난 수많은 분들이 그걸 증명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수돗물 냄새의 원인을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수돗물 냄새의 진짜 정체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30년 연구하면서 정리한 가장 중요한 6가지를 말씀드릴게요. 먼저 염소 냄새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염소 냄새는 사실 수돗물이 제대로 소독 과정을 거쳤다는 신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냄새를 싫어하시는데 사실은 안전의 증거거든요. 한국환경공단과 미국 환경보호청의 연구 결과를 보면 염소 소독이 대장균이나 콜레라균 같은 위험한 미생물 증식을 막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확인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같은 입장이고요. 실제로 68세 박영수님은 염소 냄새 때문에 물을 계속 버리셨는데 제가 설명을 드리고 나서는 오히려 안심하게 되셨다고 하더라고요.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물을 잠시 받아두거나 끓여서 사용하면 냄새는 자연스럽게 사라져요. 염소는 휘발성이라서 공기 중으로 날아가거든요. 다만 주의할 점은 냄새가 없다고 해서 무조건 더 좋은 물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소독이 제대로 안 됐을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은 염소 냄새가 나면 어떤 생각이 먼저 드시나요? 두 번째는 흙냄새입니다. 이 냄새의 원인은 지오스민이라는 물질인데요. 강이나 호수에 사는 남조류나 방선균이 만들어내는 천연 물질이에요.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과 일본 동경대학교 환경연구소의 연구에서 지오스민은 인체에 전혀 해롭지 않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72세 이정숙님은 비가 온 뒤에 수돗물에서 흙냄새가 났을 때 정말 놀라셨대요. 혹시 하수가 섞인 건 아닌지 걱정하셨거든요. 하지만 설명을 듣고 나서는 불안을 완전히 내려놓으셨어요. 비가 오면 강물에 흙이 섞이면서 자연스럽게 지오스민 농도가 높아질 수 있거든요. 이것도 끓이거나 잠시 두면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다만 냄새 자체보다는 얼마나 지속되는지를 살펴보는 게 중요해요. 며칠씩 계속 난다면 정수장에 문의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흙냄새를 숲 냄새처럼 느껴본 적 있으셨나요? 세 번째로 미생물에 대한 오해를 풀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미생물이라고 하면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모든 미생물이 나쁜 건 아닙니다. 한국미생물학회와 독일 막스플랑크 연구소의 환경미생물 연구를 보면 대부분의 미생물이 자연순환과 정화 과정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나와 있어요. 65세 최민호님은 무균 상태가 가장 좋다고 굳게 믿고 계셨어요. 그래서 모든 물을 끓여서 사용하고 정수기도 UV 살균 기능이 있는 걸로만 쓰셨거든요. 하지만 완전한 무균 상태는 오히려 자연 균형을 깨뜨릴 수 있다는 걸 설명해드렸어요. 유해한 것만 잘 관리하면 되는 거거든요. 실제로 우리 몸도 수많은 미생물과 공존하면서 살고 있잖아요. 완전한 무균 상태보다는 적절한 균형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미생물이라는 말에 어떤 이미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네 번째는 왜 끓이면 안전한지에 대한 이야기예요. 대부분의 냄새 성분은 휘발성 물질이거든요. 한국화학연구원과 미국 화학학회의 연구 결과를 보면 가열할 때 염소와 지오스민 같은 냄새 성분들이 쉽게 제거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69세 김순자님은 처음에 수돗물로 차를 끓이는 걸 꺼려 하셨어요. 냄새 때문이었죠. 하지만 끓인 물로 차를 우려서 드시게 한 후로는 완전히 안심하게 되셨다고 해요. 생활용수로 끓여서 사용하면 냄새 제거는 물론 심리적 안정에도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다만 과도한 걱정보다는 정확한 이해가 먼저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어요. 끓인다고 해서 모든 게 해결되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냄새 문제는 충분히 해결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 끓인 물을 더 믿고 드시는 편인가요? 다섯 번째는 계절별 냄새 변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름철에는 수온이 올라가면서 미생물 활동이 활발해져요. 그래서 염소를 조금 더 투입하게 되고 냄새가 더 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겨울철에는 낮은 수온 때문에 지오스민이 잘 분해되지 않아서 흙냄새가 더 오래 남을 수 있어요. 질병관리청과 일본 후생노동성의 계절별 수질관리 연구를 보면 이런 계절적 변화는 전 세계 공통현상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76세 한영애님은 여름마다 냄새가 심해진다고 걱정하셨는데 이런 설명을 듣고 나서는 계절별 특성을 이해하게 되셨어요. 계절에 따른 변화를 미리 알고 있으면 불필요한 걱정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조금 더 주의 깊게 관리하시고 겨울철에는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어느 계절의 냄새가 더 신경 쓰이셨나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지역별 차이에 대한 내용입니다. 수원지가 다르면 냄새도 달라질 수 있어요. 강을 수원으로 하는 지역과 지하수를 쓰는 지역, 댐물을 쓰는 지역이 모두 다르거든요. K-워터와 미국 지질조사소의 광역별 수질 특성 연구를 보면 각 지역의 지질과 환경에 따라 자연스러운 냄새 특성이 다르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제 물의 종류보다 더 중요한 관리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좋은 물을 지키는 생활 속 기준들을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냄새의 원인을 알았다면 이제는 실제 관리가 중요하거든요. 첫 번째로 정수기와 수돗물의 진짜 차이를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정수기만 설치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정수기와 수돗물의 차이는 제품 자체보다는 관리 상태에서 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수기 필터를 제때 교체하지 않으면 오히려 미생물이 더 많이 번식할 수 있어요. 습한 환경에서 영양분까지 있으니까 미생물이 살기 정말 좋거든요. 74세 조순덕님은 2년간 필터를 바꾸지 않고 쓰시다가 정수기 물에서 이상한 맛이 난다고 하셨어요. 필터를 교체하니까 바로 해결됐죠. 정수기든 수돗물이든 정기적인 관리가 핵심입니다. 정수기는 필터 교체 주기를 꼭 지키시고 수돗물은 받아서 바로 사용하지 마시고 잠시 흘려보낸 후에 사용하세요. 여러분은 정수기 필터를 언제 마지막으로 교체하셨는지 기억나시나요? 두 번째는 노후 수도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정수장에서 깨끗한 물을 보내도 중간에 낡은 수도관을 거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특히 오래된 아파트나 주택가에서는 수도관 교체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물 내부 배관도 정말 중요해요. 외부 수도관은 지자체에서 관리하지만 건물 안쪽은 거주자가 신경 써야 하거든요. 68세 정미숙님은 새벽에만 물냄새가 심하다고 하셨는데 알고 보니 건물 내 급수탱크에서 밤새 고여있던 물이 문제였어요. 이상하다 싶으면 지자체 무료 수질 검사 제도를 꼭 활용해 보세요. 대부분 지역에서 년 1회 정도는 무료로 검사해 주거든요. 주저하지 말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우리 집 수도관 상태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세 번째는 물탱크 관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고층 아파트나 빌라에 사시는 분들은 옥상 물탱크를 거쳐서 물을 공급받잖아요. 이 물탱크 청소가 제대로 안 되면 아무리 좋은 수돗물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물탱크는 보통 년 2회 이상 청소를 권장하는데 이걸 놓치면 녹조나 이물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특히 더 주의해야 해요. 71세 배철수님은 물탱크 청소 공지가 와도 귀찮다고 무시하셨다가 나중에 후회하셨거든요. 정기 청소 안내가 와도 귀찮아하지 마시고 꼭 협조해 주세요. 그리고 청소 후에는 하루 이틀 정도 물을 충분히 흘려보낸 후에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도 물탱크 청소 때문에 물이 안 나와서 불편했던 적 있으시죠? 네 번째는 개인 위생관리와 물 사용법입니다. 아무리 좋은 물도 잘못 사용하면 소용없어요. 물을 받아두는 용기나 물컵, 주전자 같은 것들도 정기적으로 깨끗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물을 너무 오래 받아두지 마세요. 상온에서 하루 이상 둔 물은 미생물이 번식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69세 오명자님은 큰 물통에 받아서 며칠씩 쓰시다가 가끔 이상한 맛이 난다고 하셨어요. 자주 갈아주시라고 말씀드렸죠. 물을 받아둘 때는 뚜껑이 있는 용기를 쓰시고 가능하면 냉장 보관하세요. 그리고 용기도 일주일에 한 번은 깨끗하게 씻어주시면 좋습니다. 여러분은 물 보관 용기를 얼마나 자주 세척하고 계신가요? 다섯 번째는 응급상황 대처법입니다. 갑자기 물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거나 색깔이 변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미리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당황하지 말고 차근차근 확인해 보세요. 먼저 이웃집도 같은 현상인지 물어보세요. 우리 집만 그런 건지 지역 전체 문제인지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는 수도꼭지를 한 5분 정도 틀어서 관 안에 고여있던 물을 빼내보세요. 대부분은 이것만으로도 해결됩니다. 그래도 안 되면 지자체 상수도사업본부나 수도사업소에 신고하시면 됩니다. 24시간 접수 받으니까 언제든 연락하셔도 돼요. 75세 신영화님은 새벽에 갑자기 물이 빨갛게 나와서 겁을 먹으셨는데 신고하니까 바로 점검 나와서 해결됐어요. 여러분도 응급 연락처 정도는 미리 알아두시는 게 어떨까요? 여섯 번째는 건강한 물 마시는 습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냄새가 나든 안 나든 충분한 수분 섭취가 가장 중요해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갈증을 덜 느끼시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물을 마시려고 노력하셔야 합니다. 하루 권장량은 체중 1kg당 30ml 정도예요. 60kg이면 1.8리터 정도 되는 거죠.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습니다. 물 냄새 때문에 수분 섭취를 줄이시면 안 돼요. 오늘 우리는 수돗물 냄새에 대해 완전히 새로운 관점으로 다시 생각해 봤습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냄새가 나면 무조건 위험하다고 믿어왔던 고정관념과 실제 과학적 사실 사이에는 정말 큰 차이가 있었어요.
염소 냄새는 위험 신호가 아니라 오히려 안전하게 소독되었다는 증거였고, 흙냄새는 자연스러운 미생물 활동의 결과였습니다. 미생물도 모두 나쁜 게 아니라 대부분은 자연순환에 도움이 되는 존재들이었죠. 이런 사실들을 알고 나니 어떠세요? 마음이 한결 편해지지 않나요? 잘못된 관리는 불안과 지출만 늘릴 뿐입니다. 이순옥 어머님처럼 한 달에 20만 원씩 생수를 사거나 박정혜님처럼 멀쩡한 정수기를 의심하게 되죠. 하지만 제대로 된 관리는 선택의 폭을 넓혀줍니다. 냄새가 나도 당황하지 않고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게 되거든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수돗물에서 냄새가 날 때 바로 겁먹지 말고 잠시 받아두거나 끓여서 사용해보는 겁니다. 대부분의 냄새는 이것만으로도 해결돼요. 두 번째는 정수기 필터 교체 주기를 꼭 지키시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정수기도 관리를 안 하면 소용없거든요. 세 번째는 물 보관 용기를 자주 청소하고 물을 너무 오래 받아두지 마시는 겁니다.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물 생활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예요. 30년간 연구하면서 만난 수많은 분들이 그걸 증명해 주셨거든요. 올바른 이해 하나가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오는지 정말 놀라울 때가 많아요. 다음 영상에서는 정수기 관리에서 가장 많이 놓치는 부분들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필터 교체만으로는 부족한 부분들, 내부 청소 방법, 그리고 정수기별 특성까지 모두 다뤄볼 예정이에요. 정말 실용적인 내용들로 준비했으니까 꼭 기다려주세요. 여러분은 오늘 영상을 보시고 수돗물 냄새에 대한 생각이 조금이라도 달라지셨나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다음 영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조택구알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